네, 안녕하세요. 성균관대학교의 안성진입니다. 자, 이제 저의 네트워크 강의가 후반에 접어들고 있는데요. 여러분이 지금 정도 되면 아마 네트워크에 대한 많은 지식을 쌓았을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자, 오늘은 어떤 주제로 여러분을 찾아뵐까 했는데요. 자, 오늘은 멀티캐스팅이라는 주제로 여러분을 오늘 보고자 합니다. 자, 오늘 멀티캐스팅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 개념은 어떤 거고 멀티캐스팅에서 사용된 주소가 있거든요. 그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고요. 다음에는 이제 multicast에서는 두 가지 사항을 고려해야 됩니다. 하나는 이제 multicast 그룹에 속하는 거하고 탈퇴하는 그런 그룹 관리에 대한 내용하고, 그다음에 멀티캐스팅 패킷들을 라우팅 해주는 멀티캐스팅 라우팅에 대한 이야기를 오늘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멀티캐스팅 라우팅의 방법이 어떤 것들이 있고, 그 다음에 트리를 구성해서 우리가 멀티캐스팅을 하게 되는데 그런 트리 구성법에 대해서도 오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우선 멀티캐스팅이 무엇인지 여러분에게 설명을 드려야 되겠죠. 원래 이제 캐스팅자 붙었던 것이 지금 이것만 있는 것이 아니라 제가 이전에도 설명드린 바가 있었는데 그게 바로 unicasting이었죠. 자, unicasting은 뭐였냐면 송신자가 한 사람이고 받는 사람도 한 사람. 그게 우리가 이제 unicasting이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이제 멀티캐스팅은 뭐냐면 보내는 사람은 한 사람인데 받는 사람이 여러 명인 겁니다. 그런데 이제 여러 명인 게 어떤 게 있냐면 broadcasting이라고 있었거든요. Broadcasting은 보내는 사람은 한 사람인데 받는 사람은 다인 거. 우리가 그걸 뭐라 그럽니까? 그렇죠. 방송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러니까 방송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다 들을 수 있잖아요. 예, 누구든지 보내는 사람은 하나지만 받는 사람은 모두가 될 수 있는 게 이제 broadcasting인데, 멀티캐스팅은 그런 여러 사람 중에서 특정 그룹에 속해 있는 사람들만 받는 거. 그게 멀티캐스팅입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요즘에 보면은 왜 화상회의라고 하는 프로그램들이 많이 있잖아요. 내가 화상회의 프로그램을 실행시켜서 화상회의를 한다. 그러면은 내가 말한 정보가 모든 사람한테 가는 게 아니라 화상회의에 소속되어 있는 사람에게만 가는 거죠. 근데 그 사람이 한 사람이에요? 아니죠. 여러 명이잖아요. 그죠? 그렇다고 다는 또 아니에요. 이렇게 특정 그룹에 속해 있는 사람이 다 받아라 라고 하는 것이 바로 멀티캐스팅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관계는 1대1은 unicasting, 1대 다는 이제 멀티캐스팅하고 broadcasting이 있는데 1대 전부 다. 그러면 이제 broadcasting이 되는 거고, 특정 그룹에 속해 있는 1대 다의 관계, 이게 바로 멀티캐스팅이 되겠습니다. 자, 이때 사용되는 주소는 특별한 주소를 사용하게 됩니다. 우리가 이전에 주소의 클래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때 A, B, C, D, E 이렇게 5개의 클래스가 있다 그랬잖아요. 근데 이제 A와 B와 C는 unicasting에서 사용되는 주소고 바로 D라고 하는 클래스가 multicast에서 사용되는 주소입니다. 그래서 이 multicast 주소에서는 비록 unicast 주소를 받았다 하더라도 multicast 주소를 또 받을 수도 있는 거죠. 왜냐하면 내가 화상회의를 한다든지 아니면 컴퓨터를 통해서 뭐 원격으로 강의를 듣는다든지 할 때 바로 이런 multicast 주소를 또 부여받아서 사용할 수가 있다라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자, 화면에 보이시는 그림과 같이 멀티캐스팅을 보게 되면 송신자는 저렇게 왼쪽에 S1이라고 하는 송신자가 되지만 목적지 주소는 클래스 D에 해당되는 G1이라고 하는 주소를 사용해서 보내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G1에 속해 있는, 즉 그룹 1에 속해 있는 모든 컴퓨터들, 인터넷에 붙어 있는 그게 우리나라가 됐건 외국이 됐건 어디가 됐건 간에 그 각 multicast 그룹 1번을 사용하는 모든 컴퓨터들이 다 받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게 바로 이제 multicast 그룹의 특징이 되겠죠. 그래서 그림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보내는 사람은 한 사람인데 그룹에 속해 있는 여러 컴퓨터들이 받고 있고요. 중간에 있는 라우터들도 내가 multicast 패킷을 하나를 받았다 하더라도 그룹이 속해 있는 사람이 이쪽 네트워크에 있고 저쪽 네트워크에 있다 그러면은 복사본을 여러 군데로 이렇게 보내줘야 되는 그런 특징을 갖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와 같은 형태가 바로 multicast 패킷이 전달되는 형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멀티캐스팅을 모든 라우터가 지원한다라고 보기가 어렵거든요. 그래서 초창기에 뭐 지금도 이런 방법을 쓸 수 있습니다만 멀티캐스팅을 흉내내는